안녕, 예쁜 오징어들. 반갑다. 반가워. 너무 초췌한가? 쌤 오늘 <clears throat> 엄청 먼데 왔어. 약간 마산역에 내려서 한 40분 정도 차를 타고 들어가는 고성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또 마암이라는 곳에 <laughs> 들어간 곳에서 <clears throat> 청소년을 만나고 돼지국밥 먹고 내 숙소 왔는데 써나쌤 TV 찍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<laughs> 한번 찍고 그리고 이렇게 기침하는데 뭔가 곰 소리가 나는 것 같다. 한번 찍고 이제 씻고 하려고 틴트라도 바르고 하라고 했는데 귀찮아서 그냥 찍고 있다. <clears throat> 요즘 좀 비교에 대한 상담 뭐 이런 거 조금 많이 그런 질문 많이 묻는 것 같아서 봐봐 얘들아, 잘 생각해봐. 내가 만약에 철수랑 있는데 옆에 민수가 왔어. 그래서 내가 민수야 너 참 키 크다 그렇게 말했어. 그건 철수가 키 작다는 얘기가 아니지. 이해돼? 만약에 선화가 있는데 옆에 선희가 왔어. 그래서 내가 선화랑 막 얘기하다가 선희한테 어머 너 되게 날씬하다 했다고 그게 선화가 뚱뚱하다는 얘기가 아니잖아. 그치 얘들아? 근데 너는 자꾸 왜 쌤 민수가 키 크다고 했으니까 나는 키 작아요? 선희가 날씬하다고 했으니까 나는 안 날씬해요? 경수 착하다고 하니까 경철이는 안 착해요? 왜 이렇게 물어? 그거는 그 사람한테 전혀 비교의 말이 아니야. 그냥 민수가 키 크다고 한 거야. 철수랑 상관없이. 그냥 선희가 날씬하다고 한 거야. 선아랑 상관없이. 그냥 내 마음속에 아 내가 요즘 살이 찐 것 같으면 옆에 친구한테 누가 너 너무 날씬하다 이렇게 하면 난 살쪘다는 얘긴가? 라고 하는 건 그냥 내 생각이지 그 상대방은 그걸 의도하고 한 것이 아니야. 야 그리고 가뜩이나 비교 지겨워 죽겠는데 뭐 내 자신 너 나를 비교하고 있니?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. 그리고 비교는 얘들아 그런 거다. 만약에 내가 쌤 얼굴은 좀 작거든. 어깨가 넓어서 그렇지? 그렇잖아. 나 얼굴은 좀 작단 말이야. <laughs> 근데 쌤이 오백송이라는 밴드 같이 하고 있잖아. 근데 우리 오백송의 이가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하거든. 그래서 턱선이 자기가 나온다는 거야. 근데 걔는 이는 이 날렵함이 없어요. 그냥 좀 여기 내버놨거든? 근데 자기 턱선이 너무 날렵하대. 그래서 내가 턱선은 더 있거든? 그랬더니 걔가 뭐라 그랬냐면 누나는 살선이잖아요. 난 턱선이고 그러더라고. <laughs> 얘들아, 근데 내가 얼굴만 살이 없다고. 그치? <laughs> 근데 만약에 누가 우리 이한테 어머 너는 턱선이 되게 날렵하다 그랬는데 내가 옆에서 어? 난 안 날렵한가? 그러면 안 되는 거란 말이야. 어? 그냥 그 하나야. 만약에 이한테 허락받지 않고 이 얘기를 계속 하는데 <laughs> 그 친구가 요즘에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하거든. 그래가지고 엄청 막 보디빌딩 이런 데 나가서 막 상도 타고 그랬단 말이야. 어? 그 친구가 몸이 좋지. 운동 열심히 해서. 근데 나는 별로 그 친구 옆에 선다고 꿀리지 않아. 왜? 운동을 잘해서 몸이 좋은 건데 뇌는 내가 더 좋거든. <laughs> 그러니까 얘들아 그런 거야. 근데 뇌도 좋고 몸도 좋고 되게 힘든데 너 몸이 좋아하는 거는 내가 몸이 안 좋다는 얘기가 아니야. 그냥 그 친구가 몸이 좋은 거야. 그치? 근데 그건 그 친구의 한 부분이야. 너 공부 잘한다. 그 친구 공부 잘하나 보지. 나는 다른 거 잘해. 얘들아 누구나 잘하는 것이 있고 못하는 것이 있고 좀 괜찮은 부분이 있고 안 괜찮은 부분이 있을 수 있어. 근데 그게 모두 다 합해진 사람은 없어. 아, 내가 조금 공부를 못하는 것 같으면 공부 잘하는 애랑 비교가 되고, 아, 내가 조금 살이 찌는 것 같으면 살 안 찌는 친구랑 비교가 되지만, 막 그 모든 거 우리가 좋아하는 거 뭐 날씬하고 공부도 잘하고 얼굴도 예쁘고 뭐 얼굴도 작고, 아, 뭐 엄청 어려 보이고, 뭐 말도 잘하고, 뭐 어쨌든 너희들이 생각하는 좋은 것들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은 괴물이지. 어떻게 인간이 그 좋은 면을 다 가지고 있어. 그러니까 비교는 한 부분만을 하는 거야, 그치? 근데 마치 그 한 부분만이 비교됐다고 해서 나의 전체 부분이 안 좋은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되는 거지. 그치? 근데 왜 그래? 응? 물론 어른들이 막 어머 걔는 공부 잘하더라. 걔는 괜찮더라. 그런 말 안 하셔야지. 그 어른들이 잘못이지. 근데 설령 그런 말을 들었다고 해도 난 안 괜찮은가? 그러지 말자고. 야, 내가 글을 못 쓰면 그림 잘 그리고 그림 못 그리면 다른 거 잘하고 하는 거지. 한 인간이 잘하는 것이 여러 개가 있을 수가 없어요. 모든 걸 잘하는 사람은 없어. 어? 근데 그 부분만을 비교도 하는데 내가 뭔가 조금 잘 못하는 부분이면 아무래도 더 좀 위축되어 있으니까 그게 비교되게 느껴지고 그렇게 비교를 당한 것 같으면 내 마음이 더 위축되긴 하는데 그 부분을 빼고 놓으면 내가 걔보다 더 잘할 수 있어. 야, 민수가 나보다 키가 크지만 내가 민수보다 잘 웃어. 그런데 아, 키 큰 민수가 부러워. 왜? 걔는 민수는 잘 웃는 내가 부럽다는데?
그렇게 시작하면 끝이 없는 거야. 그러니까 누가 너희가 좀 위축된 부분을 막 다른 친구한테 말한다고 나는 아닌가라고 생각하지 말고, 비교는 진짜 일부분, 아이고 그냥 한 손가락 하나 정도가 그 친구가 나보다 좀 낫다. 내가 다른 손가락은 또 더 나아. 라고 좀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. 나는 열심히 운동하고 몸이 좋은 오백송의 이가 부럽지 않아. 진심이야. <laughs> 부러워하지 말고 그냥 살자. 우리 생긴 대로. 우리 내가 잘하는 거 보지. 뭐 남들보다 누구보다 뭐 이렇게 비교하지 말고. 그 친구는 그 부분이 좋네. 난 이 부분이 좋아. 그거 알아? 작가님이 강의 갈 때 쌤이 엄청 옷 잘 입고 진짜 나는 막 그냥 막 빌려 입고 그런단 말이야. <laughs> 근데 그런 분이 왔어. 근데 나는 옷이 없으니까 그냥, 그리고 청소년들 상담을 뛰어다녀야 되니까 계속 면티만 그냥 입고 다니다. 그 단체 티셔츠? 근데 그 되게 옷 막 명품으로 입고 그런 분이 나한테 오시더니, 아, 난 나중에 작가님처럼 그렇게 면티만 입고 영혼들을 위해서 뛰어다니는 게 꿈이에요. 그러셨다? 누가 봐도 그분이 훨씬 예쁘고 막 메이크업도 엄청, 머리도 세팅 엄청, 진짜 딱 보면 되게 고급스럽으시거든? 근데 그분이 나한테 그랬다니까. 야, 그냥 자신감 갖고 살자고. 어? 뭐 있냐 인생. 언제까지 비교하고 살 거여. <laughs> 그러니까 쌤이 저 친구 예쁘다 그랬다고 너가 안 예쁘다는 얘기인 거 아닌 거? 그거 알아주고, 우리 예쁜 오징어들 세계에서는 우리가 좀 꽤 괜찮은 편이라는 거 기억했으면 좋겠어. 또 언젠가 숙소에 와서 쌤이 초췌하지만 시간이 나면 또 유튜브를 찍도록 할게. <laughs> 지금 한 2개월에 한 번씩 막 올리는데 막 이 유튜브를 보아주는 그 1,400명 정도의 <laughs> 구독자들 너무 감사하고, 네, 어른 오징어들도 감사하고요. 또 정신없이 뛰어다니다가 또 이렇게 얼굴 마주할 날을 꿈꾸면서 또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God bless you. 그리고 살아주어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마음이 지친 10대들에게, 마음속 10대를 지닌 어른들에게 써나쌤이 말한다. 함께 울고 함께 웃자고. 써나쌤 TV.
수요일에 만나.